안녕하세요. 완치를 장담하는 남자 장건입니다. 계속 아, 이야기를 좀 이어가겠습니다. 아, 안성으로 완치된 분을 찾아가 만났습니다. 아, 그때 가장 좋았던 것은 역시 완치된 장본인이 내 앞에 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아, 그것이 나에게는 강력하고 가장 훌륭한 치료제였습니다. 그래서 묻고 묻고 또 물었습니다. 궁금한 게 많았습니다. 보톡스나 약물은 안 하셨는지 궁금했습니다. 저는 보톡스와 약물 치료를 앞두고 있었기 때문에 그거부터 먼저 여쭤봤습니다. 아무것도 안 했다는 대답이 돌아왔습니다. 한약이나 다른 특별한 약을 드셨는지 또 물었죠. 안 먹었습니다. 특별한 거 먹은 것이 없다는 대답을 들었습니다. 그러곤 하시는 말씀은 사경증이라는 병명도 처음에는 몰랐고 고개가 자꾸 돌아가서 병원에 갔더니 사경증이라는 판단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차츰 병이 진행이 되면서 운동 이상이 있었고 설거지를 해야 하는데 목이 마구 이렇게 돌아가서 머리를 싱크대 상부에 고정하고 억지로 설거지를 하고 그랬답니다. 도저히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별다른 치료 방법도 없고 해서 친정집으로 내려왔다고 했습니다. 그곳이 바로 안성인 거죠. 방 하나를 황토방으로 꾸미고 들의 산에서 나는 채소를 따다가 채식 위주의 식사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종교가 불교인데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불경 서적을 보고 있으면 마음이 편해지고 불경을 읽어 내려가면 제멋대로 돌아가던 목이 정면을 바라보게 된다고 하셨습니다. 이 부분은 근긴장이상증이 일부 심인성에 기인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운동으로는 백팔 배 기도하면서 절을 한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마음 편하게 시간이 흐르다 보니 저절로 좋아졌다고 했습니다. 제가 이 분의 영향으로 서울 생활을 접고 용인으로 공기 좋은 곳으로 내려오게 된 것입니다. 집 한 모퉁이에 황토방을 짓게 된 것도 이분의 영향이 컸던 것입니다. 나에게 특별히 시간을 내주어서 고마웠고 또 나아준 사실이 고마웠습니다. 특히 보톡스나 약물을 사용하지 않고도 나았다는 사실이 치료 방향에 대해서 심각하게 고민하고 있던 나에게 큰 도움이 됐습니다. 또 하나 기쁜 소식은 이와 같은 자연적인 방법으로 완치한 분이 또 계시다는 것을 이 은인으로부터 들은 것입니다. 대구에 계시는 남자분이라고 하면서 연락처를 알려주셨습니다. 또 만나러 갔습니다. 제가 행동대장이거든요. 정말 완치가 되었는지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병원에서는 치료가 불가하다고 했는데 내 앞에 있는 분들은 저 세상 사람인지 묻고 싶었습니다. 완치가 되었다면 어떤 치료 과정으로 효과를 본 것인지 이분은 다른 비법이 있었는지 알고 싶었습니다. 알려준 번호로 완치된 분께 연락을 드리고 곧장 또 대구로 내려갔습니다. 내려가서 만난 분 역시 아주 멀쩡했습니다. 그럼에도 발병 후 이 년 정도 사경증으로 고생이 심했다고 했습니다. 이제는 다 나아서 술도 마시고 중단했던 일도 시작했다고 합니다. 병을 앓는 동안에는 잠시 일을 떠나 있었다고 하네요. 아, 이분 역시 보톡스와 약물 치료는 안 했다고 합니다. 보톡스와 약물은 완치 치료가 아니어서 그냥 이겨냈다고 합니다. 아, 혹시 이 영상을 보신 환자분 중에 보톡스나 약물을 치료를 하신 것을 후회하시는 분이 계실 수 있겠지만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아, 보톡스와 약물은 마치 그 진통제와 같습니다. 끊으면 사라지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보톡스와 약물 치료를 병행하셔도 무방하니까 낙담하지 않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돌아가서 이분 역시 아침 저녁으로 운동하고 채식 위주의 식사를 했더니 나았다고 합니다. 중간중간 침도 맞고 한약도 지어 먹긴 했는데 이 외에 특별한 치료를 받은 것은 없었습니다. 저는 아주 기쁜 마음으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병원에서는 고칠 수 없다고 했고 특별한 치료 방법도 없다고 했는데 완치된 분들을 직접 만나 보니까 나도 나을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완치된 분들은 이 병을 극복하는데 특별한 방법이 없었다고 하셨지만 저는 많은 힌트를 얻었습니다. 그것은 식습관을 바꾼 것, 철저한 운동, 스트레스 없는 삶을 살았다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완치된 분들의 방법대로 해보니 나 역시 완벽하게 병을 이기고 이렇게 여러분 앞에 앉아 있습니다. 그 치료 방법을 여러분에게 알리고 공유하려는 것입니다. 어떠한 대가를 바라지 않고 그저 도움을 드리려 합니다. 다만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께 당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 이야기는 재미를 위한 영상이 아닙니다. 이 영상은 재미가 없습니다. 환자들을 위해 바른 정보를 드리는 것이 목적이고 그게 이 채널의 소임입니다. 대신 뇌 질환을 앓고 있는 분은 이 영상을 꼼꼼히 보시면 좋겠습니다. 뇌질환, 특히 운동 이상 질환의 병은 의사 선생님이 고칠 수 없습니다. 약물이 고쳐지는 것도 아닙니다. 완치 사례를 알려드리는 제가 고쳐드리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이 직접 자신이 고치는 것입니다. 자신만이 이 병을 고칠 수 있습니다. 완치는 셀프입니다. 아무리 좋은 정보도 자신이 체화해서 이겨내지 않으면 아무런 효과가 없습니다. 앞으로도 이 점은 계속 강조될 것입니다. 다시 이야기로 돌아가서 대구에서 완치된 분을 만난 후에 집으로 돌아와서 주저없이 치료 방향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당장은 몸이 너무 안 좋고 제멋대로 움직이고 떨림과 조임이 있었지만 보톡스와 약물에 의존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보톡스와 약물이 완치를 기대하는 치료였다면 응했겠지만 그런 것이 아니기에 포기한 것입니다. 완치를 위한 치료가 아니라면 다른 방법을 먼저 해보고 그래도 안 되면 보톡스와 약물을 시도해 볼 생각이었습니다. 그렇게 보톡스와 약물 치료를 단념하게 되었습니다. 그러고는 채식 위주의 방법으로 식단을 바꾸었습니다. 이것은 완치된 분들의 식사 방법이었습니다. 완치된 분들의 공통점 중에 잘못된 식습관이 뇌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알아냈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런 채식 위주의 식단으로 결정을 내리게 된 것은 돌아가신 아버지의 영향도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종합검진을 받고 오신다고 하셨는데 그날로 말기암 판정을 받으시고 병원에 입원을 하셨습니다. 대장암 말기였는데요. 종합검진을 해보니 이미 대장만이 아니라 간과 폐로 전이가 된 상황이었습니다. 삼성의료원에서는 남아있는 생이 삼 개월 정도라고 알려주었습니다. 별다른 치료 방법이 없어서 궁여지책으로 택한 것이 단식과 채식이었습니다. 다른 치료 방법이 있었다면 치료를 받았겠지만 온몸으로 전이가 된 암은 달리 치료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못해 택한 것입니다. 결국은 돌아가셨지만 예상과는 달리 이 년 동안을 건강하게 사셨습니다. 주치의 역시 예상과 다르게 오래 사시는 상황에 대해 놀랐습니다. 다른 어, 치료를 받은 사실이 있는지 묻기도 했습니다. 단식과 채식이 우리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생채식이 말기암을 고친다고 그렇게 주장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잘못된 식이가 몸에 염증을 만들고 그 염증이 심각한 문제를 야기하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나쁜 식습관이 병을 부르고 이를 고치면 나아진다는 사실을 나 자신에게 실험하면서 그리고 뇌에 대해 연구를 하면서 확실히 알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운동을 꾸준히 했습니다. 운동은 환자에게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그때는 당장 걸을 수 없는 상황이어서 몸 상태에 따라 단계별로 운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병의 호전 정도에 따라 운동 방법을 바꾸었고 그때마다 많은 호전과 완치에 도움이 됐습니다. 종합해보면 어, 제 경우에는 아, 보톡스와 약물 치료를 받지 않았고 완치를 경험하신 분들의 방법을 토대로 올바른 음식 섭취, 운동, 명상, 스트레스 안 받기를 한 결과 현재는 완벽하게 병을 이겨내고 이 병을 완치를 했습니다. 이 병을 앓게 되면서 많은 것을 잃었지만 반면에 건강을 아, 되찾은 것에 만족합니다. 그러면서 내가 어떤 이유로 병을 완치했는지 알고 싶었습니다. 완치하고도 걱정이 됐던 것은 이 병이 재발이 흔하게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세브란스 병원에서 만났던 육십 대 남자분의 사례를 통해 보듯이 완치 후 사십 년이 지났어도 재발되는 병이기 때문에 이 병에 대해서 공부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또 다시 많이 아팠던 과거로 돌아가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나를 대상으로 또 완치된 환자들을 분석하고 공부했습니다. 이를 뒷받침할 연구 논문을 살펴보는 것은 당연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전달한 치료 방법은 무턱된 주장이 아닙니다. 가능한 과학적으로 검증하고자 노력했습니다. 전문의는 이 병을 환자를 통해서 또는 연구 논문을 통해서만 알 수 있는 것이지만, 저는 이 병의 당사자로 심각한 병을 알았고 또 완치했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경험적으로 아는 것이 있습니다. 물론 당장 돈을 벌어서 가정을 꾸려 나가야 했다면 이 병을 연구하고 공부하는 데 방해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행히 물려받은 유산이 있었고 돈에 크게 구애받지 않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감사하게도 병을 치료하고 연구할 수 있었습니다. 직접 경험하고 공부를 해보니까 이 치료 방법이 사경증에만 효과가 있는 것이 아니라 대부분의 뇌질환, 즉 파킨슨병, 진전증, 치매에도 효과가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전달 드리는 치료 방법을 따라해 보신다면 호전을 기대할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안타까운 것은 누가 아프다고 하면 약방문이 셀 수 없이 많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이거 좋고 저거 좋고 이거 해보라 하고 저거 해보라 하지요. 환자가 안타까워서 도움을 주려고 하는 것이지만 환자 입장에서 정말 헷갈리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 중에는 정말 황당한 치료 방법도 있습니다. 저도 경험을 했습니다. 이천만 원을 주면 기공치료로 완치를 시켜주겠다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치료가 당연히 일도 되지 않았습니다. 병석에 누워만 있는데 완치가 된다면 이천만 원을 못 주겠습니까? 그러나 가짜였고 마음의 상처만 받았습니다. 주변 지인들은 걱정이 돼서 추천한 치료지만 환자는 알면서도 당하고 그때마다 실망에 빠지고 상처를 받는다는 사실을 알아주면 좋겠습니다. 제가 제시하는 치료 방법은 완치된 환자와 완치된 나 자신과 그 이유를 자신을 대상으로 공부하고 연구한 사실을 토대로 전달 드리는 것입니다. 어떠한 대가도 바라지 않습니다. 돈을 벌기 위해 만든 영상이 아닙니다. 어떤 특정 제품을 소개할 이유도 없습니다. 신세진 것 없고 순수하게 전달하는 것입니다. 이 병으로 좌절했고 힘들었고 무서웠습니다. 그때 이 병을 완치한 분들을 만나지 못했다면 완전히 다른 삶을 살고 있을 거란 생각을 했습니다. 그 분들에게 많은 도움을 받았기에 나 역시 그대로 돌려드릴 뿐입니다. 이 치료 방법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면 신뢰하지 않는다면 따라 하시지 않으면 됩니다. 그러나 누구나 따라 한다고 해서 몸에 좋지 않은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비교적 안전합니다. 또한 강력합니다. 내가 경험했고 완치했고 그 이유를 공부했습니다. 이제는 여러분이 효과를 경험하실 차례이며 이겨낼 차례입니다. 제 병이 발병된 이유와 영상을 보시는 환자분이 발병된 이유를 비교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도의 차이가 있을 수는 있지만 잘못된 식습관, 과도한 스트레스, 운동 부족은 공통적입니다. 다음 영상은 잘못된 식습관이 어떻게 뇌에 문제를 일으키는지 전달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신다면 왜 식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바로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제가 멘토를 만나 치료를 했듯 여러분에게 제가 멘토가 되길 원하고 기도합니다. 다음 영상은 잘못된 음식이 어떻게 뇌를 공격하는지 알려드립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지속적으로 영상을 전달할 수 있도록 많은 응원 부탁합니다.